저도 솔직히 장승을 알고 있었는데 예. 윤호군이 정승이라고 하니까 저도 어, 긴가 망가.
아니, 정승은 그거요. 뭐지, 그거 있잖아요.
그거요? <laughs> 뭔지 뭐야? 선생님, 아이고 요즘 아들 가르친다고 힘들지. 어서 가보이소. 아이고 웃잖아. 아이고 많이 늦은 것 같 아니죠? <laughs> 어? 아들 가르친다고 힘들지. 아이고 어서 가보시소. 아이고 돈은 고맙겠습니다.
기분이 지금 콩닥콩닥 뜹니다. 어, 윤호, 윤호식 표현법으로 하면, 바로, 아, 미안합니다. 네, 윤호, 예, 윤호식 <laughs> 표현으로 하면, 아, 나 가슴이 벌렁 뛰는구만.
이제
네, 이게 아닌가 봅니다.
아, 사투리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전라도.
그렇죠. 아, 아, 나 가슴이 벌렁벌렁 하는구만. 이거지? 자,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충청도식 이제 네이티브 스피커의 이제 정확한 발음 보여주시죠. 충청도식.
말이요. 가슴이 말이요. 이것이, 구식이 한 게, 아, 모르겠어. 창피하네, 이거.
야,
창민이는 어때요? 또, 어, 충청, 충청도 사투리를 정말 간단, 편리하게, 어, 대화할 수 있는, 어, 간단한, 어, 짧은 사투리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거의 뭐 충청도 사투리 얘기하니까 무슨 다른 나라 언어 가르치는 그런 얘기하시는데.
아유, 아니, 충청도 사투리. 요즘에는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잘 안 쓰거든요.
음, 음, 그래요.
네. 어, 정말 간단한 겁니다.
네.
네. 저는 가슴이 뜁니다.
가슴이 뜁니다. 두근거립니다.
그쵸. 이런 대화로 막이 내렸어요.
네.
그럴 때는, 자, 얘기해보세요. 아, 너 가슴 어때?
어, 어, 막 뛰는데?
아, 겨. 네, 이거죠. 그래서 대화를, 대, 대화를 할 때는, 네. 네, 잠깐만.
겨?
네, 대화를 할 때는, 음, 아, 겨. 음, 겨. 아, 겨. 자, 니요. 나요? 아, 겨? 겨. 아, 겨. 아, 진짜 간단하지 않아요? 누구요? 누가 그런겨? 니요. 나요? 너요. 아, 겨. 아, 겨. 아, 겨. 간단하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덕구다! 덕구!
식사하십니까, 형님? 아, 현장에 나올까 말까 한 시간 동안 고민하던 덕근입니다.
그래, 너 근데 이 참을 어디 그 살이 빠진 거냐, 너는 이거?
형님, 제 무시하시, 무시하십니까, 형님? 보십시오. 저 복근이 억수로 많이 빠져가지고 지금은 다리도 없고 보십시오.
그게 빠진 거냐? 빠진 거야, 그게.
아, 형님, 일단 제가 엄청나게 엄청나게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방법들을 많이 알아왔은 게, 일단 들어보셔.
방법이 있냐? 오.
들어보셔. 일단 비만, 어? 복근 비만, 복부 비만.
그지, 복, 복부 비만.
자, 복부 비만을, 복부 비만을 일명 똥배라고 하죠.
복부 비만.
똥분을, 아, 똥배를 가지고 <laughs>
똑바로 안 하냐, 이 자식아! 세상 그게 뭐가 어렵다고!
똥배를 가지고 계신 분은 그냥 응가를 하셔.
이놈의 이 자식이 지금 장난 아니야, 지금! 어? 똑바로 안 해! 이 자식이 이거.
맞다. 알았어라, 알았어라. 제가, 제가 정말 확실한 방법을 알았습니다.
방법.
확실히 제가 다이어트에 정말 도움이 되는 동작을 확실히 여러분들께 어, 알려드리려는 게 여러분들 한번 따라해보자.
오.
우선 형님들, 형님들 따라해보셔.
어, 예.
따라해보셔. 자, 우선 다리를 살짝 벌리셔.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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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벌리시고 손하고 같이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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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를 벌리십시오. 턱에다 손을 갖다 대십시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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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따, 야.
아따, 힘들죠?
야, 이게 힘들다, 이거. 야.
확실히 힘듭니다, 이거.
이거 하면 어디가 빠지는 거냐, 이거.
당연히 모양이 빠지지. <laughs>
이거 장난 아니야, 지금, 이 자식아!
뭐가?